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핵심 비교 정리 칠 번입니다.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 서류인데요. 먼저 거래정보망이라는 게 뭡니까? 거래정보망은 개업 공인중개사 상호간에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를 부동산 거래정보망이라 하고, 이 거래정보망을 운영하는 사람을 거래정보사업자라고 하죠. 거래정보사업자가 되려면 먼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지정을 받아야 됩니다. 국토부 장관에게 지정 신청하면 삼십 일 이내 지정서를 교부해주고, 지정서를 교부받고 나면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되고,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정신청 서류를 보면은 먼저, 어, 등록증 사본 오백 명 이상 등록증 사본이 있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 등록증 사본이 되겠죠. 그 오백 명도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오 빼기 이는 삼이다 이렇게 암기하면 되겠죠. 오백 명, 전국적으로 오백 명. 그 오백 명 중에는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가령 어, 경-, 서울에서 사백칠십 명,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삼십 명 이렇게 하면 요건을 갖췄죠. 그러나 서울에서만 천 명이 이용가입 신청을 했다 하더라도 안 되겠죠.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 사본입니다. 기능사, 산업기사 아니고요. 사본 한 부입니다. 한 부, 두 부, X 이런 식으로 출제됐습니다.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 한 부 제출해야 됩니다. 예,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도 제출합니다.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공인중개사죠. 그런데 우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 분사무소 설치 신고, 소속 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할 때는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할 때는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용량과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를 확보해야 됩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 용량이죠. 물론 이때 컴퓨터 크기 용량이 커야 되는데, 이때 컴퓨터는 메인 서버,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것이지 회원이 될 개업공개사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부가통신사업자 신고 필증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에게 신고한 부가통신사업자이어야 됩니다. 이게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 서류고요. 자, 암기 프린트 칠 번 또 보면은 등록신청 분사무소 설치신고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할 때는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는다. 그러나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할 때는 자격증 사본을 제출해야 된다. 정보망이란 개업 공인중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입니다. 자, 그래서 거래정보사업자는 반드시 개업 공인중개사한테 의뢰받은 정보에 한하여 공개해야 됩니다. 의뢰인으로부터 직접 정보를 받아서 공개하면 그건 정보망이 아니라 직거래 사이트죠. 개업공개사는 의뢰인한테 받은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업공개사가 의뢰인한테 받은 정보를 공개하지 않거나 또는 거래가 이루어지고 나서 지체 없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서 정보망에서 삭제하지 않는 경우에는 업무정지입니다. 그런데 거래정보사업자가 개업공개사로부터 의뢰받은 정보 외의 정보를 공개하거나 또는 개업공개사에 따라 정보를 차별적으로 공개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또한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예, 정보망이라는 것은 개업공개사 상호간입니다. 의뢰인 상호간 하면 X입니다. 개업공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일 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요건입니다. 지정을 받으려면 먼저 부동산 거래정보망 가입 이용 신청을 한 개업공인중개사 수가 오백 명 이상, 오 빼기 이는 삼이라고 했죠. 그 오백 명 중에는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삼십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되고요. 오 빼기 이는 삼 이렇게 암기를 했죠. 정보처리 기사 일 인 이상 확보해야 되고요. 공인중개사 일 명 이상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 나왔기 때문에 우리 암기 프린터 칠 번 꼭 숙지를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치.